너의 서로 바라보면서 가만히 바라만 봐도. 자, 중간고사는 망했지만 우리 신나게 예뻐 웃음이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네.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네. 나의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으시네. 자, 우리 웃으면서 너는 꽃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 좀 멈출까? 너무 삭막하니까. 자, 처음부터 가만히 바라만 봐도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네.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네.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네. 나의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 환하게 웃으면서 너는 꽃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예쁜 너는 꽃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마지막으로 너는 자유해. 너는 자유해. 박수. 너무나 귀하고 자, 더 크게. 사랑해. 너를 축복해 늘 기도해 오늘도 내일도 사랑해. 사랑합니다. 네, 박수. 자, 이제 신나게 율동할 텐데 여러분들 율동하는 걸 보고 우리 교장 선생님 나오신지 안 오신지 결정하고 여기 앞에 간식들도 다 준비되어 있죠. 제발 제발 다 받아가시길 바라면서 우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신나게 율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나게 주의 자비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우리 자비가 필요하죠. 더 신나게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신나게 뛰면서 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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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자비하심과 해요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 이번에는 사랑스럽게 주의 사랑이, 주의 사랑이, 자 사랑스럽게 주의 사랑이 봄비같이 주의 사랑이 내려와 나를 더 사랑스럽게 주의 사랑이, 주의 사랑이 내려와 내려와 주의 사랑이 봄비같이 주의 사랑이 내려와 나를 신나게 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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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자비하신 것 해요 주의 은혜로 해요 나는 영원히 춤추리. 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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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자비하신 것 해요 주의 은혜로 해요. 우리에게 너무너무 필요한 이번에는 주의 은혜가 내려와, 주의 은혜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은혜가 봄비같이 주의 은혜가 내려와 나를 더 간절하게 주의 은혜가, 주의 은혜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은혜가 봄비같이 주의 은혜가 내려와 나를 신나게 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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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자비하신 것 해요 주의 은혜로 해요 나는 영원히 춤추리. 마지막으로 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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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자비하신 것 해요 주의 은혜로 해요 나는 영원히 춤추리. 박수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자격 있습니다. 자, 율동팀 잠깐 나가주시고, 자, 우리 교생 선생님들 앞으로 보실 때 우리 박수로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사전에 약속되지 않은 갑작스러운, 네, 우리 잠깐 앉으시고, 우리 왜냐면 여러분들 인사 한번 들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한 달간 함께 하실 분들인데 인사 한번 하는 거 보고 또 율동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로 한번 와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이 학년 일 반 담임을 맡게 된 어, 경남대학교 체육교육과에서 온 체육과 교육실습생 이정우라고 합니다.
네, 한 달 동안 일 학년 일 반이랑 생활하게 된 신라대학교 국어교육과 김동진입니다.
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네, 신나게 괜찮습니다. 저 앞에 계신, 저 앞에 있는 친구들 뭐, 우리도 말하지만 못하는 거 더 좋아합니다. 맞죠? 그렇지 않습니까? 못하지만 열심히 하면 좋아하지 않습니까? 이사벨 정신 따라서. 자, 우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우리 신나게 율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율동, 우리 선생님들이 한번 실력을 한번 보도록, 열정을 한번. 주의 자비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더 패기있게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신나게 해요 해요
해요 주의
자, 여러분들 큰 목소리로
해요 주의 은혜로 해요 나는 영원히
이번에는 얼마나 우리 사랑스러운지 한번 주의 사랑이
주의 사랑이 내려와 내려와 주의 사랑이 봄비같이 주의 사랑이 내려와 나를
한 번 더 주의 사랑이
주의 사랑이 내려와 내려와 주의 사랑이 봄비같이 주의 사랑이.
자, 우리 응원을 담아서 큰 목소리로 해요 해요 자, 더 크게
해요 해요 주의 은혜로 해요 나는 영원히
마지막으로 해요 해요
해요 주의 자비하신 것 해요 주의 은혜로 해요 나는 영원히
춤추. 우리 여러분께 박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율동팀 다시 나와주시고 이제 신나게 아직도 우리 간식 여기 다 있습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자, 우리 자, 다 함께 일어나서 신나게 주의 자비가 한 번 더 찬양하고 우리 Because of You 신나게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짜 신나게 주의 자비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더 간절하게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해요 해요
해요 주의 자비하신 것 해요 주의 은혜로 해요 나는 영원히 춤추.
마지막으로 해요 해요
해요 주의 자비하신 것 해요 주의 은혜로 해요 나는 영원히 춤추.
다 함께 박수 호흡 맞춰서 자, 준비하시고 자, 우리 신나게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s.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s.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처음부터 더 신나게 박수. 자, 호흡 맞춰서.
살다고
살아있다고 느낄 수 있네.
날아갈 것만
날아갈 것만 같은 기분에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자유롭게
자유롭게 예배를 드리네.
네.
주의 임재 나를 덮네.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s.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s. Because of you I can sing.
마지막으로 Because of you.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s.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자, 박수. 마지막으로 자, 우리에게 자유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하겠습니다. 네, 우리 마지막 찬양할 때는 자, 앉지 마시고, 왜냐면 우리 좀 축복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오월은 무슨 달이죠? 가정의 달이기도 하고 또 가정의 달 맞아 감사의 달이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 한번 감사의 하지 못하는 찬양할 때 제가 호명, 우리 담임 선생님들, 뭐 친구들, 비담임 선생님 호명할 때 우리 한번 손 내밀어서 사랑과 감사를 담아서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제일 많이 수고하시는 우리 담임 선생님을 향해서 한번 손 내밀어서 축복하겠습니다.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어느 반이 담임 선생님께 감동을 드려 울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걸.
고마움을 담아서
고마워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을 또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
이번에는 우리 뒤에도 계시고 곳곳에 계신 비담임 선생님에서 당신은
당신은 사랑받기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자, 이제 자유롭게 축복할 텐데 제일 고마운 친구를 향해서 감사해요.
감사해.
자, 제일 고마운 친구에게 혹시 없나요, 여러분들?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걸.
자, 자, 손 향해서. 자, 또 다른 친구 향해서 또 고마움을 담아서 고마워요.
고마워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을 전하리라.
자, 이번에는 사랑이 필요한 친구를 향해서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당신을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사랑과 감사 열매를 함께 다시.